돌려준 다음에 한 삼 년 있다가
A few inches later.
야, 그때 너 돌려줬잖아. 어, 이십 퍼센트 내놔. 이건 안 된다는 거고. 이런 걸 들으면 이제 보시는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겠죠. 아, 안 줍고 말지, 이렇게 되고 있는데 실제로 저도 잘 안 줍습니다. 그냥 두고 갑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JY법률사무소의 배인순 변호사입니다. 영상 보기 전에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이제 유실물, 분실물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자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이제 흔히들은 알고 계시잖아요. 물건을 찾아주면 내가 그 물건 주인한테 돈을 받을 수 있다. 최대 이십 퍼센트까지 받을 수 있도록 유실물법에 정해지고 있는데, 오늘은 영상을 통해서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물건을 주웠어요. 주워서 이제 주인한테 찾아준단 말이에요. 찾아줄 때는 그 물건의 이십 퍼센트 정도를 나한테 달라라고 말을 할 수가 있어요. 이제 문제는 물건 주인이 어, 나 못 줘. 어, 나 이십 퍼센트 지금 없어. 안 줘. 이럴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럴 때 이제 물건 찾아준 사람이 어, 당신이 이십 퍼센트 안 주면 나 물건 안 돌려줘. 이렇게 말할 수 있느냐? 그건 안 됩니다. 유실물법에 따르면 신속히 돌려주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물건은 반드시 일단은 돌려줘야 되는 거예요. 돌려준 다음에 돈을 달라라고 할 수 있는데 한 달 이내에 법원에 청구했을 때만 받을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돌려준 다음에 한 삼 년 있다가
A few inches later.
야, 그때 너 돌려줬잖아. 어, 이십 퍼센트 내놔. 이건 안 된다는 거고, 빨리 한 달 이내에 법원 가서 소를 제기해야지 받을 수 있는 겁니다. 근데 만약에 주웠는데 아, 이십 퍼센트 안 주니까 나 안 돌려줘. 물건 갖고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애석하게도 이제 처벌받을 수 있습니다. 길가에 떨어져 있는 걸 주웠을 때는 점유이탈물 횡령죄가 되는 거고 형사처벌을 받을 수도 있어요. 다소 억울할 수 있죠. 실제로 그 억울한 의뢰인분들이 변호사를 찾아오기도 합니다. 때에 따라서는 처벌을 받기도 해요. 이런 걸 들으면 이제 보시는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겠죠. 아, 안 줍고 말지, 이렇게 되고 있는데 실제로 저도 잘 안 줍습니다. 그냥 두고 갑니다. 절도죄하고 점유이탈물 횡령죄는 비슷해 보일 수도 있어요. 어떤 차이가 있냐면 길가에 떨어진 것 같은 경우에는 점유이탈물 횡령죄가 되는 거고, 버스 이제 객실 내에 있던 것도 있지 않습니까? 그건 주인이 사라지더라도 운전사가 관리하고 있다고 보는 거예요. 관리자가 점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걸 가져올 때는 절도죄가 성립되는 거예요. 내가 주웠어. 괜히 갖고 있다가 절도죄 내지는 뭐 점유이탈물 횡령죄 뭐 처벌 받을 것 같아. 그럴 때는 어떡하냐면 경찰서에 맡기면 이 사람이 뭐 가져가려고 하지 않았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일주일 내에 경찰서에 맡기고 돈을 달라고 하고, 돈을 안 주면 한 달 내에 법원에 청구한다. 주인이 안 나타나. 주인이 안 나타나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주인이 나타나지 않을 경우에는 그게 보통 국가 소유로 바뀌게 됩니다. 국가 소유로 바뀌어서 비싼 건 뭐 경매를 하든지 아니면 폐기 처분하든지 국가에서 이제 알아서 하고 있습니다.
저한테 돌려줬는데 이십 퍼센트 달라고 하면 그것도 돌려줘야 되나요?
네. 네.
너 돌려줘야죠. 삼만 원에 이십 퍼센트면 얼마나? 육천 원이죠. 그쵸? 근데 육천 원 가지고 싸우면 이제 수임료를 얼마 받아야 될지는 그런 케이스가 오면 한번 좀 제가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보통 이런 사건들은 소액 재판으로 가기 때문에 재판이 생각보다 굉장히 빨리 가요. 판사님이 판결문을 간단간단하게 적을 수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재판이 빨리빨리 신속히 진행되고 이십 퍼센트를 줘야 되는 것도 명확하기 때문에 의외로 쉽게 개인도 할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오 퍼센트 이상 이십 퍼센트 이하인 게 나왔는데 그럼 그걸 가지고도 싸워도 되나요?
네. 네네.
나는 뭐.
판례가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천오백만 원짜리 수표를 잃어버린 경우가 있었어요. 이걸 찾아줬는데 삼백만 원을 줘야 되냐 말아야 되냐 이런 게 쟁점이 되는 거였는데 실제로 삼백만 원까지 줄 필요는 없다고 판결이 났었어요. 법원의 판례를 조금 살펴보면 천오백만 원짜리 수표를 잃어버리긴 했지만 그 주인도 은행에 분실신고만 하면 그 천오백만 원짜리 수표의 가치가 사실은 사라진단 말이에요. 그런 것들을 다 고려해가지고 더 낮은 금액을 줘도 된다라고 판결난 사례들도 있습니다. 저의 예전 의뢰인 분 중에서 아주머니 분이셨는데 택시에서 주웠다가 경찰 조사까지도 받으셨던 분이 계세요. 그분들은 잘 소명이 되어서 좋게 좋게 해결이 되었는데 아, 사실 좀 많이 안타깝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도 이걸 보시고 일주일 내에 빨리 반환하고 한 달 내에 바로 청구해서 받을 거 받고 깔끔하게 끝내자. 뭐 이걸 잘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